폴루에게 인사. 다음으로 귀염둥이 루피에게도 인사. 마지막으로 뽀롱 언니랑도 인사해볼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재밌게 놀아보자. 다 같이 뽀로로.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누구지? 펭귄 뽀로로. 옆에 있는 친구랑도 인사해볼까? 만나서 반가워. 이번엔 꼭꼭 숨어라. 자, 우리 엄마 아빠 손잡고 머리 위로 만세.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 거. 가위바위보. 어라, 루피가 냈네. 뽀로로 우리 얼른 숨어보자. 어, 루피가 나 못 찾겠지. 오, 걸리면 안 되는데. 우와, 루피 정말 잘하는 거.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로로.
개구쟁이. 한 번 더 인사해볼까?
귀여운 내 친구 개구쟁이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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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다 같이 한 번 더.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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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어?
벌써 소풍 장소에 도착한 것 같은데?
벌써?
우리 여기서 술래잡기도 하고 맛있는 도시락도 먹고.
도시락도 먹고.
우와, 생각만 해도 정말 신난다.
우와, 정말 정말 재밌겠다. 우리 친구들도 뽀로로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 준비 됐나요? 네! 좋았어. 그럼 우리 지금부터는 루피가 가장 좋아하는 숨바꼭질 놀이 한번 해보자. 뮤직 큐! 자, 우리 다 같이 루피를 한번 따라해볼까? 우리 어디로 숨어보지?
꼭꼭 숨어라.
숨어라.
모두 모두 숨어라. 꼭꼭 숨어라.
숨어라.
빨리 빨리 숨어라.
살금살금 걸어서.
걸어서
오, 우리 들키면 안 되는데.
꼭꼭 숨어라.
짜잔, 깍꿍깍꿍.
뛰어서 꼭꼭꼭꼭
다 같이 소리로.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 거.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어디 어디 숨었니?
봐도 없네요.
어디 어디 숨었니?
자, 우리 루피, 우리 친구들이랑 보롱 언니가 술래 해볼 테니까 얼른 숨어봐. 자, 우리 친구들도 두 눈을 꼭 감아볼까요? 어, 우리 루피가 어디로 숨었을까? 어, 우리 루피 우리 찾는다.
숨어라.
짜잔! 우와, 우리 루피, 너는 정말 잘 숨었는 걸? 어, 그런데 유리공기 루피 어디 갔어요? 어, 루피 본 친구들 있어요? 어디 어디? 루피 어디 있어요? 어, 어, 내 뒤에 있나? 어, 어, 루피 없는데? 루피 어디 있어요? 어디? 뒤에 있어요? 뒤에.
어이, 루피 찾았다. 우와, 루피 너 숨바꼭질 진짜 잘하는걸. 그럼 이번엔 지금부터 뽀로로를 찾습니다. 내 이름은 뽀로로니 뽀로로를 찾고 있죠. 뽀로로를 본 친구들은 손가락으로 알려줄래요? 뽀로로 어디 갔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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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어, 우리 친구 손가락으로. 어, 뽀로로 찾았다. <laughs> 우와, 우리 친구들 숨바꼭질 정말 잘하는걸. 우리 친구 박수 세 번 시작. 정말 잘했어. 자, 그럼 이번엔 루피랑 뽀로로가 술래할 차례야. 어? 어라? 어, 어. 뽀로로, 루피한테 조명이 좀 더 센 것 같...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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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루피. 아, 화장은 뽀로로 언니가 더 이쁘게 했는데 너가 조명 받으면 어떡해. 어. 아이, 루피 술래하자. 안 할 거야? 어, 그럼 뽀로로. 어, 거긴 더 이상 위험해. 뽀로로 술래하자. 안 할 거야? 그럼 술래 누가 해? 누가? 어, 누가 할까? 아버님이 할까? 어, 아버님 해주실 수 있어요? 어, 못 하시겠다는데. 어, 어쩌지? 루피 진짜 술래 안 할 거야? 어, 그럼 뽀로로 루피, 뽀로 언니가 재밌는 놀이 알려줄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우리 지금부터 신나는 바라봐 댄스를 한번 해볼까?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해줄 수 있나요? 오, 좋았어. 그럼 뽀로로 우리 친구들한테 바라봐 댄스 알려줄래?
친구들, 이번엔 모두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요? 자, 뽀로로처럼 두 손을 들고 위로 하나, 둘, 아래로 하나, 둘.
오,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바라봄 노래가 나오면 모두 함께 신나게 춤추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모두 함께 Let's go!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일어나서 신나게 놀아볼까? 바라바라바. 자, 첫 번째로 뽀롱 언니처럼 다 같이 둥글게 해 돌리고 돌리고 이번엔 엉덩이 살짝 살짝 해.
기분 좋게 놀아봐요.
다 같이 한 번 더 위로 아래로 신나게 해.
슬픈 일
힘든 일들 다 잊고 기쁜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자, 우리 한 번 더 신나게 해. 자, 이번에 슈퍼스타 뽀로로처럼 펭귄이 한번 되어볼까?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귀여운 거 해. 다 같이 위로 아래로 옆으로 옆으로. 자, 이번엔 루피처럼 귀엽게 날개짓도 해보자. 슈슈 슈 활짝 후 엉덩이 흘실 흘실 후.
기분 좋게 춤을 춰요.
다 같이 휘로 아래로 한 번 더 친구들 위해서 징글징글 나이스. 기쁜이.
행복한 일들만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 거. 다 같이 밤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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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바라바람 하. 자, 우리 이번에 다 같이 점프 점프로 한번 해볼까? 하? 자, 팔. 우와, 우리 친구들도 정말 잘하는 거. 해?
모두
키, 푸른가 피.
뛰어봐요.
자, 점프 휘로. 이번에 아주 아주 빠르게 해볼 거야. 하? 밤바람 하. 하, 하, 휘로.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 거. 바라바람 하. 한 번 더. 자, 이번에 우리 친구들처럼 귀여운 포즈로. 우와, 정말 정말 신난다. 아이, 포리 루피, 우리 친구들 바라박대 추는 거 봤어? 정말 잘하잖아? 우리 친구들한테 박수 한번 줄까요? 어라. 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다 보니까 고래 친구 만나는 거 깜빡했어. 오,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고래 친구 못 봤어요? 우리 친구들 고래 친구 못 봤어요? 어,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어, 어쩌지? 보령 언니가 늦었나? 어디에 고래가 있어요? 어디에요? 뒤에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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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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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지? 어, 이 친구는 나비 친구인 것 같은데 어, 보령 언니는 고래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 우리 고래 친구 진짜 못 봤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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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뒤에 있어요? 어, 지금 진짜 봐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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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려. 어, 어, 고래처럼 엄청 큰 나비 친구밖에 없는 걸. 어, 우리 친구들 진짜 본 거 맞아요? 어, 아무리 돌아봐도 나비 친구밖에 없단 말이야. 왜 우리 친구 진짜 있어요? 어, 어, 아빠도 진짜 봤어요? 어, 그럼 진짜 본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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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어잉? 어, 뽀로로 고래 친구 봤어? 루피는 고래 친구를 봤을까? 나도 못 봤는걸. 어, 우리 친구들 진짜 고래 친구 봤어요? 어, 진짜로?
어, 뒤에 돌아가면 자꾸 화면이 바뀌어요? 어, 이상하다. 우리가 한번 뒤를 돌아볼게요. 포롱이 루피 뒤돌아? 어? 안 바뀌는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이 포롱 언니 놀리는 거죠? 아니에요? 진짜 봤어요? 오, 우리 친구들 진짜인 것 같아. 그럼 고래 친구는 무슨 색깔이었어요? 어, 진짜 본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그럼 우리 친구들이 고래 친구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도록 큰 목소리로 고래야 하고 불러줄 수 있나요? 오, 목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불러줄 수 있나요? 좋았어. 그럼 뽀로로 우리 친구들이 도와서 고래 친구를 불러줄래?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고래 친구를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어, 좋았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우리 친구들 고래 친구 보러 갔네. 그럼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 다 같이 up up. 박수 세 바퀴 가.
깊고 깊은 바다에 어디 어디 어딘가에 세상에서 가장 즐겁게 노래하는
우와, 고래 친구가 어디서 왔을까? 어딘가에? 우와, 즐겁게 노래하는 고래 친구가 있대. 그럼 우리 다 같이 인사해볼까요?
아주 아주 커다랗고 커다란 고래가
고래야 만나서 반가워. 후.
살고 있었대요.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고래 친구를 불러주자.
고래야 고래야 아주 아주 커다란 고래야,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우와, 잘하는 걸. 세상에서 후후 히후.
노래를 불러줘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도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후후히후 위로 후 아래 후
가장 즐거운
후후 히후.
노래를 불러줘.
자, 우리 친구들도 힘차게 노래 불러볼까?
꾸룰루 꾸룰루 꾸꾸룰루 아주 예쁜 목소리.
후후히후 포롱언니처럼 후후루 위로 후 아래 후.
꾸룰루 꾸룰루 꾸꾸룰루 꾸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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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꾸룰루 꾸꾸룰루.
다 같이 점프 점프. 다 같이 헤야차 헤야차 up up 헤야차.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 우와, 고래 친구가 비눗방울을 선물해주고 갔어. 그럼 우리 친구들과 한 번 더 신나게 놀아볼까? 보글보글 뮤직 큐. 자, 포롱언니처럼 머리를 해 저후 빨리 내 머리 머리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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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마마마마리 파마로
어라, 신나게 놀았더니 배가 맛있는 라면을 만들어볼까?
으쌰라 라면이
계란탕.
빨간 라면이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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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자, 지금부터 요리 공주를 실험.
짜라짜짜 방글방글 웃는 얼굴 하이하이요.
자,
부글부글 화난 얼굴 바이바이요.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 가위바위보 준비해볼까요? 가위바위바위바위보. 잘했어.
방울방울 세상이 방울방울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얘들아, 거울 속에 얼굴이 방글방글.
거울 속 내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자, 우리 귀여운 멍멍이처럼.
멍멍이 멍멍이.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귀여운가?
예쁜 멍멍이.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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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자, 이번엔 뽀로로처럼 원숭이가 되어볼까?
엉덩이 덩이 원숭이
우와, 뽀로로 정말 잘하는 거.
춤을 춰 엉덩이
다 같이 포기 포기.
보글보글.
우와, 우리 춤의 노래 정말 잘하는 거.
방글방글 웃는 얼굴 하이하이요.
자, 우리 이번엔 뒤에 있는 친구들이랑 가위바위보 해볼까요?
누가 누가
다 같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우와, 잘했어.
방울방울 세상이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방글방글. 내가 거울 속에 얼굴이 방글방글.
거울 속 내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자, 지금부터 귀엽게 춤. 자, 다음 루피. 우와, 루피 잘하는 거 할 뽀로로. 우와, 뽀로로 잘한다. 어, 너무 잘했어.
방울방울 세상이 방울방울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한 번 더 신나게 세 번.
내 얼굴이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
방글방글. 자, 뽀로로처럼.
이렇게나 예쁠까. 오케이. 비눗방울이 보글보글, 라면이 보글보글. <laughs> 정말 재밌다.
너무너무 재밌었어, 뽀로로. 우리 친구들도 뽀로로 친구들이랑 신나게 비누방울 놀이 즐거웠나요? 네. 우리 이렇게 신나게 놀고 나면 보글보글 손 씻는 것도 잘할 수 있지요. 포로언니랑 약속 한번 해볼까? 약속! 좋았어. 그럼 지금부터 우리 뽀로로가 준비한 퀴즈 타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뽀로로가 추는 춤을 보고 이 춤의 노래 제목을 아는 친구는 하나, 둘, 셋 하면 손을 번쩍 들어서 지목된 친구가 정답을 말해보도록 할게요. 뽀로로 준비됐어? 좋았어. 다 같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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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오, 잘하는걸. 근데 이 춤이 뭐지?